안녕하십니까, 장초지입니다. 오늘은 벌써 10번째 이야기가 되네요. 어제 새벽에 비가 왔는데 날씨가 조금 습해요. 아침에 저희 직원들 오픈 준비하고 라이딩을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건전한 이야기 얘기가 10번째, 벌써 10번째 이야기가 됐는데 이틀에 한 번, 늦으면은 3일에 한 번꼴로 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하고 있거든요. 꾸준하게 성실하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맘때는 작업 내용은 크게 없고 이제 직원들이랑 안녕하세요 회원님!
나 갤러리 갈래! 갤러리 갈래!
갑자기 회원님이 오셨네. 배 이쪽으로 대드려!
갤러리 갈래!
저희 단골 회원님이 오셨어요. 오늘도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즐거운 운동하고 와라. 아침에 이렇게 잔잔해요. 배도 없고. 근데 진짜 배가 올해 너무 없어요. 뭐 심각해요. 이게 저도 모든 걸 다 털어가지고 이거를 시작하고 있는 상황인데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손님이 없어서 힘들고 돈은 계속 마이너스고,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뭐 올해 시작한 거 어찌됐든 끝을 봐야 되니까 최대한 잘 되게끔 노력을 해봐야죠. 어떻게든 잘 될 겁니다. 장초지는 잘 될 거야. 도와주세요, 여러분. 오, 오늘 회원님이 또 일용할 간식을 사오셨습니다. 우와, 뭐지 이거? 아침에 바로, 아, 그때 먹었던 그 떡이구나. 엄청 비싼 떡. 오, 오, 우와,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와, 따끈따끈한 떡 한번 바로 먹어봐야겠다. 와, 쫀득쫀득 기가 막힙니다. 맛돌이에요, 맛돌이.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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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런 스키 적응을 못 하시고 계십니다. 거의 바로 스타트 하시네.
저 회원님이 원스키 스타트를 렌탈 스키로 하시고 나서 스키를 사오셨어요. 근데 그 스키가 신디게이트 웍스라는 모델이거든요. 웍스 1이 있고 2가 있는데 지금 타시는 모델은 24년도 웍스 1 모델이에요. 저 모델은 스키 바닥이 조금 미끄러워요. 지금 나온 웍스 25년도 웍스는 밑에가 조금 오돌토돌 해가지고 마찰도 어느 정도 있고 해서 그렇게 미끄럽진 않거든요. 조금 어려운 스키를 사시긴 했는데 워낙 좋은 스키라서 아마 저 스키에 적응하시고 하면은 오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웍스 자체가 이제 턴을 할 때 엣지 체인지 할 때 이제 즉각적인 반응이 엄청 좋거든요. 그리고 스키 커팅 부분도 되게 빠르게 느껴져요. 왜냐면 스키가 턴이 잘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굉장히 좋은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모쪼록 회원님이 스키에 적응을 잘 하셔가지고 좋은 라이딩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전히 물이 좋습니다. 날씨가 맑아지고 있어요. 비가 언제 왔냐는 듯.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빨리 둘이.
가위가위보.
뭔데? 이거 무슨 내기인데?
입수.
입수? 들어가 지금.
어디로 들어갈까? 절로 들어갈까? 일로 들어갈까?
아, 뭔 소리야. 2층으로 올라가서 들어가야지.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늘 하루 종일 비 예보가 있었는데 기상청은 거짓말이에요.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재우가 오늘 비 소식이 있었잖아.
네.
날씨가 왜 이래?
너무 좋아요.
<laughs> 물에 안 들어가고는 못 버텨요. 지금 여기 빠지에서는. 와, 이 물고기. <gasps> 야, 물고기를 다 도망간다, 야.
줄 한 번만 잡아주세요.
놓칠 것 같은데? 재우가? 이거 놓치면 어떡해? 너 저기 땅콩은 왜 저기 있는 거야? 야, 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땅콩 일로 보내려고?
제가 아직 요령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와, 덥다 진짜. 이거 물에 들어가야겠다, 야. 와, 미쳤다. 장마철에는 물도 엄청 뜨거워가지고, 아니 뜨거운 건 아니고 물이 따뜻해서 비가 오면 물이 더 따뜻해요. 아, 덥다. 잠깐 나갔다 왔는데 너무 덥다.
누가 비 온다 그랬어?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요. 진짜. 와, 물놀이하기 딱 좋은 날씨야. 오늘도 회원님 덕에 전철을 먹습니다. 지하철이야, 전철이야?
전 몰라요.
회원님 이거 지하철이에요, 전철이에요?
지하철 아닐까요? <laughs>
우린 지하철도 씹어먹는 남자들이다. 재미없어?
재밌어요.
갑자기 소나기가 엄청 내리는데 와, 낭만 죽입니다. 다행히 손님들이 다 놀고 갔을 때 비가 내려서 다행이에요. 가자 얘들아, 퇴근! 퇴근하기 싫어? 네. 그럼 뭐 할 건데? 재욱이 데려다 줘야 돼. 가자 재욱아, 퇴근! 날씨 너무 좋다 야. 갑자기 날씨 너무 좋아졌다 야. 오이, 야 이걸 옮겨야겠는데? 저 옆으로? 살짝만 들어줘. 일하고 싶어 준명아? 그러면은 저기 야외 화장실 변기랑 벽 좀 닦아줘.
네, 알겠습니다.
가자 가자! 오늘 하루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 준명이 내일 봐. 재욱이, 우리 재욱이 내일 필기시험 잘할 수 있지?
아, 당연하죠.
필기시험 몇 점 맞을 거야?
100점이요.
100점 절대 못해. <laughs> 절대 못해. 내가 98점 맞았거든? 하나 틀렸어. 너 며칠 공부했어?
제가 한번 저 어제 하루,
하루? 아, 4시간만 공부하면 되는데 하루를 공부했어?
아, 어제 저녁에 조금.
아, 그러면은 한 78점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 쟤 괜찮을까? 아무튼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나오니까 꼭 따길 바래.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로 다시 일해야지.
건전한 레저의 드라이버.
줄잡이 임준명. 오케이. <laughs> 자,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11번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